일곱 시 오십오 분 수산항입니다. 아, 정확히 말하면 포트는 여기서 삼백 미터 더 가서 좌회전해서 들어가서 바닷가로 가야 되는 거고요. 그런데 여기 이제 해파랑 삼, 사십사 코스 종점이니까 이제 여기로 이제 마무리해야죠. 문화마을이구나, 문화마을. 오산리하고 수산리 사이 문화마을. 여기가 좀 사십삼 코스, 사십사 코스, 사십사 코스는 여기서 속초 해맞이공원까지 십삼 킬로미터, 네 시간 삼십 분. 이쪽으로는 이제 하조대 해변까지 가는 게 사십삼 코스, 구 점 사 킬로미터, 세 시간 삼십 분. 하조대 해변. 예. 요 코스도 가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요. 오면서 보니까 이제 강원도 국제교육원이라는 데가 있었고, 그 다음에 솔비치, 오산리 선사박물관 뭐 이런 명소들이 유명한 곳들이 좀 있더라고요. 저 멀리 설악산에서 멀리 벗어나지 못했네요. 보니까 울산바위도 좀 보이죠? 지붕 위에 보이는 거, 여기 아마 울산바위일 겁니다. 지붕이 하얗게 보이는 거 있죠? 예. 여기 이렇게 이제 예, 오늘 사십삼 코스를 풀로 한 건 아니고요. 이제 물치해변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온 거니까, 예, 어, 완벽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 정도면 충분히, 예, 예, 즐거운, 예, 걸음이 됐다, 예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덕분에 이렇게 또 한가한 길도 한번 구경을 해보고요. 예, 도화리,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수산리, 예, 그렇죠? 수산리, 오산리, 예, 그런 마을들 이름들이 이제 보이는군요. 예, 이 정도 해서 오늘 요 거리, 걸음걸이, 예, 해파랑 코스 제사십사 코스 걷기는 이제 마무리하고요. 일단 이제 이게 이제 마무리하고, 어, 이제 앞으로 이제 상경이 남아있죠. 네, 마쳐보겠습니다.